여러분, 혹시 나는 태양인이다 외치고 싶은 분 계신가요? 오늘은 왠지 엄청난 포스를 풍기는 태양인 체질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어서와요. Welcome to 태양인의 세계. 태양인은요, 진짜 레어템이에요. 8가지 체질 중에 딱 1%밖에 안 된대요. 마치 희귀템 풀세트를 장착한 기분일까요? 자, 그럼 태양인들의 특징을 파헤쳐 볼까요? 첫 번째, 상남자 스타일. 태양인은요, 겉으로는 강철 멘탈처럼 보이지만 속은 엄청 섬세하대요. 마치 영화 속 주인공 같지 않나요? 게다가 리더십도 뿜뿜해서 사람들 앞에서 지휘하는 걸 즐긴다고 해요. 멋진 폭발. 특히 어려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 뛰어난 해결 능력을 발휘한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죠. 두 번째, 간 쓸개의 심장이 튼튼. 와, 간땡이가 부었네. 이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돼요. 태양인은 심장이 튼튼해서 열정 넘치고 활발한 에너지를 뿜어낸대요. 그래서 예술, 문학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혹시 주변에 예술가 기질 낭낭한 친구가 있다면 태양인일 확률이 있다는 거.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샘솟는 것도 태양인들의 특징 중 하나라고 해요. 상상력이 풍부하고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하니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세 번째, 소화는 so so. 태양인은 음식 소화가 조금 느린 편이라고 해요. 그래서 과식하면 배탈이 날 수도 있다네요. 아, 맛있는 거 앞에 두고 참는 건 넘나 슬픈 일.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 소화가 잘 안 될 때는 매실차나 생강차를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기억해두세요. 네 번째, 얼굴은 동글 상체 발달. 태양인은 얼굴이 둥글고 상체가 발달한 체형이 많대요. 어깨 깡패 스타일, 그리고 걸음걸이가 빠르고 눈빛이 강렬하다는 특징도 있대요. 뭔가 카리스마가 느껴지지 않나요? 또한 목소리가 굵고 우렁차다고 하니 사람들 앞에서 발표할 때 엄청난 존재감을 뽐낼 것 같아요. 다섯 번째, 고집은 좀 세요. 태양인은 자기주관이 뚜렷하고 자존심이 강한 편이라고 해요. 그래서 때로는 고집불통이라는 오해를 받기도 하지만 긍정적으로 보면 자신의 신념을 굳게 지키는 멋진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다른 사람의 의견에도 귀 기울이는 유연함도 갖춘다면 더욱 멋진 태양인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태양인에게 좋은 음식은 뭘까요? 채소, 과일, 해산물이 좋대요. 특히 메밀, 팥, 포도, 딸기가 좋다고 하네요. 오, 저도 오늘부터 딸기 좀 먹어볼까 봐요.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먹는 것도 좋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반대로 태양인에게 피해야 할 음식도 있겠죠? 맵고 짠 음식, 기름진 음식은 피하는 게 좋대요. 돼지고기, 닭고기, 찹쌀도 피해야 한다니 조금 슬프네요. 차가운 성질의 음식도 피하는 것이 좋다고 하니 주의하세요.
태양인 정말 매력적인 체질 아닌가요? 하지만 체질은 참고사항일 뿐 너무 맹신하지는 마세요. 우리 모두 각자의 개성을 존중하고 건강하게 사는 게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태양인들은 스트레스에 취약할 수 있으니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 참고 위 내용은 일반적인 정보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으며 개인의 체질과 다를 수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는 전문가와 상담하세요.